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3장과 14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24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열왕기상의 내용을 살펴보면 13장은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에 관한 내용이, 14장에서는 여로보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르호보암의 통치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열왕기상 13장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유다로부터 베델에 와서 여로보암 왕의 우상 숭배하는 행위를 책망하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활동하였으나 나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비참하게 죽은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사람이 예언이나 방언을 하고 또 훌륭한 일을 많이 하였을지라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몸을 날마다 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아야 합니다. 열왕기상 14장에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여로보암 왕과 아들 아비야를 제외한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참하게 멸절될 것이라는 예언과 여로보암의 죽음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왕 르호보암의 실정과 그의 죽음에 대하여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왕들을 멸하실지라도 새로운 후계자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역사를 계속 이끌어 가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범죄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역사를 이끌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 선한 도구로 사용되기 위해 기도하면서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은 선한 도구로, 어떤 사람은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선한 사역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복의 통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